우리의 사고가 제한이 돼 있으면 이게 이해가 안 됩니다.
지주에 확인하기 전까지는 양자 상태이다.
예, 엠알아이를 찍는 원리가 양자 컴퓨터랑 정말 비슷합니다. 사람들이 만약에 나온다면은 우리가 충분히 앞서갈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개척해야만 기회가 옵니다.
한국고등교육재단과 최종현학술원이 함께 만드는 고품격 지식 토크쇼 프로페썰. 오늘 김정상 교수님 모시고 일 부에 이어서 이 부 양자 컴퓨터에 대한 얘기 나눠보고 있습니다. 일 부에서 굉장히 많은 어디에서도 듣지 못한 에피소드를 방출해 주셔서 어, 듣는 분들도 굉장히 재밌고 저도 재밌게 듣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양자 컴퓨터 하면 비전문가한테는 너무 어려워요. 양자 밈이라고 들어보셨나요, 교수님?
양자 밈이요?
네.
야, 예, 예.
인터넷의 밈 문화의 일종인데 이런 게 양자 밈이에요. 예를 들면 다른 거는 뭐 시험을 봤는데 결과 확인 전까지는 뭐 불합격도 합격도 아닌 중첩 상태다. 이런 표현부터 영조의 세자 실험이라고 하는 인터넷에 또 돌아다니는 일, 일종의 짤이에요. 근데 지주에 확인하기 전까지는 이게 아픈 스토리이긴 하지만 양자 상태이다.
<laughs> 예. <laughs> 예.
거기서부터 뭐 뉴턴이 봐도 양자역학은 이해가 안 된다. 뭐 이런. 근데 양자, quantum이란 단어가 그런 대변하는 상징적 단어가 되어버린 것 같거든요. 혹시 전문가 입장에서 이런 어렵게 생각이 드는 이 일반 시민의 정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 제가 보기에는 어, 이 세상이 있는데 우리가 이 세상을 이해하는 그 우리의 사고가 좀 제한이 돼 있으면 이게 이해가 안 됩니다.
어, 네.
이거로 describe 안 되니까 예를 들어서 이 지구가 네모나다고 믿는 사람이 이 지구가 둥글다는 그런 증거들을 많이 봤을 때 이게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네. 네. 네.
그게 왜 그러냐?
음.
이유가 없어요. 뉴턴이라는 사람이 그게 그렇다는 거를 assume을 하고 그걸 assume을 하고 나면 그거 가지고 천체의 모든 이동이 설명이 되는 거예요. 음. 과학적으로 측정을 하고 실험을 해보니까 그게 맞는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자연이 그런 거기 때문에 받아들여야 된다. 그게 어떻게 보면 이 수학하고 물리학의 차이인 거예요.
네.
실제로 우리는 물리는 그 물리계를 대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assumption들을 받아들여야 되거든요. 그래서 사실 양자역학도 그렇게 생각하면 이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결국은 양자는 우리가 그 수도 없이 많은 물리학자들이 실험을 해보니까 이 네이처가 이렇더라. 그 네이처가 그렇다는 걸 일단 받아들이고 나면, 그리고 그거를 우리가 충분히 이렇게 내재화를 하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모든 게 build up이 되는 거예요.
네. 아, 그렇군요.
예, 그렇게 그렇게 해서 접근을 하면 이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그 사람들한테 이게 일반인들 설명할 때 물어보면 왜 이런 뭐 아까 그, 그 슈뢰딩거의 고양이 뭐 이런 거 나오면서 그게 왜 그러냐 물어보거든요.
네. 네. 네.
근데 그게 왜 그런 게 아니라 자연이 원래 그런 거예요.
그냥 그렇다고 생각을 해야 되나요?
그런 걸 받아들이고 나서 원래 그렇다는 걸 받아들이고 나면은 아, 괜찮은데 그거를 받아들이기 어려워서 그럼 이걸 초능력에 비유를 하자.
네. 아, 네.
예, 초능력.
네. 네.
슈퍼맨이 날아다닐 수 있는데 걔가 왜 날아다닐 수 있는지는 영화에서 절대 중요하지 않습니다.
네. 아.
슈퍼맨은 그냥 날아다닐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다. 그걸 딱 받아들이고 나면 그걸 가지고 우리가 그러면 어떤 스토리를 만들 수, 슈퍼맨이 할 수 있는 일들을 상상을 할 수 있잖아요.
네.
이제 그런 것들을 하- 어, 받아들여가는 과정이 이제 그 어, 과학이라고 생각하면 어, 그러면 조금 양자를 접근하는 마인드셋가 좀 편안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양자 컴퓨터라는 이 새로워 보이는 도구를 사용하는 사용자 입장에서 이 정도는 알고 사용해야 좀 제대로 이 도구의 역할을 이렇게 다 활용할 수 있다라는 팁이 있으시다면 뭐 몇 가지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역으로 질문을 드릴게요.
네.
네, 팀장님한테.
네.
팀장님 아이폰 맨날 쓰시죠? 우리가 이 셀 폰이 작동하는 원리를 얼마나 이해를 해야 이 셀 폰을 잘 쓸 수 있을지. 요만한 애기들도 뭐 그 아이패드나 아이폰 가지고 뭐 영화도 보고 뭐 그러잖아요.
네. 네.
걔네들이 그게 얼마나 작동하는지를 얼마나 이해를 하고 일을 해야 그걸 잘 쓸 수 있는지 그런 거 고민을 해본 적이 있으십니까?
오, 그냥 이거는 현실의 도구니까 아, 그냥 설명서 읽지 않아도 직관적으로 작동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사용할 수 있다라는 전제하에 쓰고 있는 것 같네요.
그 요즘에 특히 이제 뭐 시리나 이런 걸 통해서 얘기를 하면은 얘가 또 AI 서버에 가서 그 백그라운드에 그 활용되는 기술이 천차만별로 계속 진화하거든요.
네.
근데 그거를 우리가 유저들한테는 아주 쉽게 유저 인터페이스를 해서 필요한 그 유틸리티를 아주 간단하게 제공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제가 보기에는 양자 컴퓨터가 정말 일상생활에서 잘 쓰이게 되려면 이 양자 프로세서로 고전 프로세서가 할 수 없는, 마치 지피유가 에이아이를 뭐 씨피유보다 천 배 빠르게 하듯이 그런 장점이 있는 거를 누군가 기술을 만들고 네.
음.
그거를 활용할 수 있는 소프트 패키지 만들고 그걸 라이브러리 만들어서 아주 쉬운 유저 툴 그 인터페이스를 딱 만들어 놓으면 그때는 사람들이 아, 이거는 양자 프로세서에다 하는 게 좋구나, 그거만 알면 돼요. 이제 그런 정도의 생태계를 만들어 주면 그 일반인들이 양자역학을 모르고도 양자 컴퓨터를 사용할 수 있는 세상입니다.
음.
마치 우리가 에이아이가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논리를 전혀 몰라도 지금 갖고 있는 툴, 뭐 챗지피티나 이런 툴을 가지고 에이아이를 활용할 수 있는 것처럼, 그러니까 그런 단계까지 이제 그 인더스트리가 mature 해줘야 된다는 그런 걸 생각해야 되네요.
에이아이의 발전사에서 말단 사용자 입장에서는 챗 지피티라는 소위 킬러 앱이 나와서 에이아이가 정말 중요하고 세상에 유용한 가치를 만들어내느냐를 모든 사람들이 공감을 하게 됐잖아요. 그런데 양자 분야에서는 이런 소위 말하는 킬러 앱이 아직 눈에 보이지는 않는 것 같아요. 어, 혹시 지금 기준으로 양자 컴퓨터의 효용 가치를 가장 피부로 느낄 수 있을 만한 사례가 그 분야 전문가로서는 어떤 거라고 보시는지요?
예. 천구백칠십 년대에 집적회로라는 기술이 나오고 인텔이라는 회사가 나옵니다. 인텔이라는 회사가 처음 만든 프로덕트가 뭐냐 하면 전자계산기예요.
음, 네.
이 전자계산기는 가게 점원들이 가게에서 뭐 돈 얼마를 받는지 이거 물건 더 해야 되는데 그거를 다 이렇게 얼마 받아야 되는지 계산하고 있는 게 쉽지 않았거든요. 근데 그거 전자계산기 있으면서 그게, 그것들이 엄청나게 효율적이 된 거예요. 그게 정말 사람들이 이 전문가들이 생각하기에는 중요한 애플리케이션이라고 생각하지 못했는데 실제 유용성이 있는 애플리케이션이고 그걸 활용하던 사람들은 이, 이 기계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안에 원리가 뭔지 전혀 몰랐어요. 근데 그게 만들어지면서 그래서 이제 그 이 큰 나사에 들어가 있는 큰 기기 컴퓨터에 비해서 요거는 조그맣다 해서 이거 마이크로 프로세서로 불렀습니다.
음.
그렇게 해서 그 마이크로 프로세서 이름이 나온 건데 이 마이크로 프로세서가 가지고 있는 아주 그 마술 같은 어, 역할이 대량 생산이 가능하고 가격을 낮출 수 있고 퍼포먼스를 계속 올릴 수 있다. 그래서 무어의 법칙이라는 게 시작이 됩니다. 그러면서 컴퓨터가 대중화되고 나중에는 팔십 년대가 되면 일반인들이 컴퓨터를 살 수 있고 그 일반인들이 살 수 있는 컴퓨터를 만들었던 회사가 애플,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회사들이 칠십 년대 후반에 생깁니다. 얘네들은 이런 큰 장비를 만들 회사는 아니고 개인한테 팔 수 있는 조그만 장비를 만들 회사들인데 그 기술이 계속 발전하면서 지금 우리가 메인프레임을 만들었던 회사들은 기억을 못하지만 어, 이 피씨를 만들어서 이걸 대중화에 성공을 하게 된 회사들은 기억을 하죠.
음.
결국은 그 얘기를 돌아보면 양자 컴퓨팅의 애플리케이션을 우리가 지금은 육십 년대 큰 컴퓨터를 활용하는 전문가들의 집단에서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어, 정말 양자 컴퓨터가 사람들한테 다가오려면 이 집적회로, 그러니까 마이크로 프로세서랑 전자계산기 같은 우리가 지금 생각하지 못했던 엉뚱한 곳에서 이 양자 컴퓨터를 활용해서 아주 중요한, 아주 유용한 문, 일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애플리케이션이 나와야 돼요. 그리고 그런 것들을 우리가 비전문가들이, 그런 문제를 갖고 있는 비전문가들이 그걸 쉽게 활용할 수 있는 어, 프로덕트를 만들어내야 됩니다.
네. 그렇군요.
예.
네. 그 전문가 외에 일반 사람들이 효용 가치를 느낄 만한 그 엉뚱한 게 빨리 나와서 양자 컴퓨터도 사람들 피부로 느낄 만한 세상이 빨리 왔으면 좋겠네요.
예. 예. 예.
네. 그 반도체 얘기, 칩 얘기를 해주셔서 자연스럽게 이제 궁금해진 것이 피씨나 스마트폰은 이 고정 컴퓨터 기반의 장치는 우리가 쉽게 주문해서 개인이 구매해서 쓸 수가 있잖아요.
예.
혹시 IonQ 양자 컴퓨터 같은 경우는 누가 어떤 용도로 지금 사용 중인지 말씀해 주시면 좀 이해하기 쉬울 것 같습니다.
예.
예.
그 컴퓨터의 발전 사례를 보면 아까 제가 큰 메인프레임을 말씀드렸는데 제가 처음 대학 가서 들어갔을 때만 해도 이제 뭐 피씨가 그렇게 많이 열려 있지 않아서 그 당시에는 이제 서울대 같은 데 이제 큰 메인프레임 컴퓨터를 갖다 놓고 터미널에서 유저들이 와가지고 그, 그 시스템을 쉐어하는 이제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센트럴 리소스를 어, 사람들이 액세스하는 방식이 이제 처음에 진행했습니다.
예.
왜냐면 그 장비가 비싸니까 그렇게밖에 못했는데 이게 팔십 년대가 돼서 그렇게 되면서 이게 완전히 피씨로 넘어갑니다. 다시 말하면 큰 컴퓨터보다는 개인들이 자기가 집에다 컴퓨터를 갖다 놓고 회사들도 다 직원 개개인한테 컴퓨터를 지급해서 쓰는 이제 그런 사회를 갔다가 이 컴퓨터에서 랩탑으로 가고 그다음에 핸드폰으로 가서 점점 더 소형화되면서 효율적이 됩니다.
음. 음.
그걸 연결해 주는 게 인터넷이에요. 지금 우리가 이 뭐 컴퓨터를 이 핸드폰을 쓴다고 하지만 대부분의 컴퓨터의 핸드폰의 function은 핸드폰 자체에서 어, 나타나는 것이 많지 않습니다.
음.
핸드폰은 터미널이고 우리가 고속 인터넷을 통해서 엄청나게 큰 서버에 접속을 해서 우리가 심지어 구글 서치를 한다고 해도 걔가 핸드폰에서 나온 게 아니라 서버로 들어가서 음.
네. 네.
거기서 문제를 해결해 가지고 답을 보내줘 가지고 우리가 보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게 유기적인 링크가 있어요. 이런 인터넷 infrastructure가 육십 년대에는 없었던 자산입니다. 지금 양자 컴퓨터가 되게 비싸고 어, 그래서 개인이 가지고 다닐 수 있을 만한 기술 아직 가, 가지고 있지 못한데 그 대신에 우리가 이 양자 컴퓨터를 어, 그러니까 centralized 어, facility 집어넣어 놓고 거기에 유저들이 쉽게 접속해서 그 capability를 액세스를 하고 거기에서 자기들이 생각할 수 있는 유용한 애플리케이션들을 자꾸 이렇게 시도를 해볼 수 있는 그런 어, 리소스를 우리가 deploy를 할 수 있는 기술이 지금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어, 지금 양자 컴퓨터가 아직 어, 이게 굉장히 centralized하고 비싼 리소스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연구자들이나 학생들이나 이런 분들한테 액세스를 많이 주기 시작하면은 거기서 이제 이노베이션이 나와서 누군가가 이 전자계산기 같은 아주 엉뚱한 어, 애플리케이션, 특히 전문가들이 생각하지 못한 애플리케이션을 찾아내게 되면 거기서 또 새로운 기회가 생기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음.
그래서 이제 양자 컴퓨터가 이렇게 팡 터질 수 있는 어, 그런 이제 기술적인 토대가 좀 아직 많이 필요하고, 그다음에 애플리케이션 어디서 유용하게 쓸 수 있는지 그런 데 대한 이노베이션도 많이 필요하고, 그런 문제들을 우리가 계속 탐구를 해서 답을 찾아 나가면 어, 뭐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뭐 엔비디아 이런 회사들이 앞으로 창업이 돼서 나올 수 있는 기회들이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군요. 결국 또 양산과 비용의 문제일 수 이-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맞습니다.
어, 지금 고도로 발달해 있는 반도체나 뭐 AI 산업을 보면 실제로 이 하드웨어를 만들 때 소재, 부품, 장비 이런 생태계 요소가 중요하잖아요. 혹시 양자 컴퓨터는 어떤 재료로 어떤 부품이 핵심이며 누가 어느 기업이나 나라가 시- 제조를 하는 기술이 갖추고 있는지 사실 이걸 잘 들을 기회가 없었던 것 같아요. 이 소부장에 대해서 한번 언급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그 육십 년대 컴퓨터로 돌아가서 보면 그 당시에 컴퓨터들은 그 우리말로 하면 가내수공업으로 만든 거예요. <laughs> 가내수공업으로.
아, 네.
지금 현재 양자 컴퓨터는 대부분 그런 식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 일 년에 예를 들어서 앱이 몇 개가 만들어지는 보면 수백만 개 앱이 만들어집니다.
음.
지금 이 반도체 산업에 굉장히 robust하고 어떻게 보면 정말 움직이기 힘든 이 서플라이 체인들이 그 시초는 다 팔십 년대 처, 처음에 아까 제가 칠십 년대 이 인텔이 마이크로프로세서 만들 처음에 인텔이 자기들이 잘 생산을 하다가 어, 얘네들이 메모리 사업에서 빠져나오고 씨피유 사업으로 들어가면서 메모리 사업이 뭐 일본으로 그다음에 한국으로 오고 이러면서 이렇게 분업화가 많이 되면서 그때 짜여진 supply chain의 구도가 산업이 점점 점점 커지면서 굉장히 고착화가 된 거예요.
음. 어, 그렇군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우리가 가내수공업으로 만드는 양자 컴퓨터도 물론 이제 소자도 있고 부품도 있고 supply chain도 있는데 이런 것들이 제가 보기에는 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대량 생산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 만약에 나온다면 그것들의 supply chain이 어떻게 형성되는지가 글로벌하게 어 제가 보기엔 정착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이것도 이제 재밌는 얘기인데 양자 컴퓨터의 supply chain은 to be defined.
음. 아, 그렇군요. 아직은 알 수 없지만, 예.
아직 앞에 있는 일이고 우리가 그런 거에서 얼마나 큰 역할을 어, 찾아내서 자기의 이 역할, 자, 자리를 잡는지 그런 것들에 의해서 결정이 될 것 같기 때문에 앞으로 할 일이 많다고 생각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아직은 찍어낼 수 없는 장인의 손길이 필요한 걸로 이해를 하겠습니다.
<laughs> 지금은 그렇습니다.
네.
<laughs>
어, 조금 더 기술적인 예, 얘기를 여쭤보자면 지금 양자 컴퓨터를 소위 니스크라고 말을 하잖아요.
예.
Noisy, 뭐 Intermediate Scale Quantum.
예.
우리말로 하면 뭘까요? 약간 잡음이 있는 중간 정도 규모의 양자라고 해야 될까요? 이 니스크라는 게 어, 뭔가 완벽해 보이는 상태는 아닌데 그런 오류나 잡음 같은 게 있는 걸 인정하고 쓰고 있는 상황이라면 이 오류가 있지만 쓸만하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한번 풀어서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반도체 CMOS 아까 얘기 말씀드렸듯이 이제 인텔이 그, 그 전자계산기를 만든 게, 기술이 씨모스라는 기술인데 이 씨모스는 사실 소재 자체가 좀 복잡합니다. 그 씨모스가 Complementary Metal Oxide Semiconductor라는 이런 장비인데 어, 이게 그 반도체를 스위치를 만드는데 이거를 여러 개를 몇 개를 이렇게 직렬 병렬 연결하면 어떤 현상이 나타나면 얘가 영 아니면 일, 두 개로 딱 갈라져요.
네.
그러니까 영 점 팔이면 일로 팍 떨어지고 영 점 이면 영으로 떨어지고 그리고 얘가 영이나 일인 상태에 가만히 놔뒀을 때는 에너지를 전혀 쓰지 않습니다.
오, 그렇군요. 아, 네. 예.
근데 영하고 일을 플립을 할 때는 에너지를 써요.
네.
그래서 씨모스를 해보니까 이게 오류가 어, 이게 잘 터지지도 않고 그 다음에 오류도 굉장히 줄어들고 잡음도 줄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그게 되면서 이제 오류 뭐 이런 것들 사면 걱정 안 하고 만들었는데 이제 지금은 집적도가 많이 올라가고 에너지 소모를 줄이다 보니까 다시 오류가 조금 등장을 해서 이제 거기에 필요한 만큼 뭐 오류 보정이라는 것 조금 쓰고 있거든요. 근데 양자는 어, 그 큰 문제가 이게 양자 상태가 있는데 중첩이 되잖아요.
네.
어, 그 중간에 그 영하고 일 사이의 그 컨트롤이 굉장히 아날로그 컨트롤입니다.
네.
그래서 사람들이 한때는 아날로그 컴퓨터는 절대 안 된다.
아.
오류가 계속 쌓여서 이게 절대로 안 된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그 우리가 그 병원에 가서 MRI 찍잖아요. 그 엠알아이를 찍으면 이 엠알아이를 찍는 원리가 양자 컴퓨터랑 정말 비슷합니다.
네.
우리 몸 안에 있는 수분이 있으면 수분이 에이치 투 오잖아요. 그럼 그 hydrogen, 그 수소 분자 안에 있는 이 핵 스핀을 활용을 해서, 그래서 이게 핵 자기 공명이라고 그러는데, 사실 우리가 그걸 찍을 때 보면 우리 몸 안에 있는 핵 스핀을 전부 다 한쪽으로 얼라인을 해서 얘가 양자역학적으로 되게 coherent한 상태가 되는데 얘가 몇 분을 지속을 합니다.
네. 네. 음. 네.
그래서 그걸 활용해서 그걸 정확하게 컨트롤해서 우리가 컨트라스트를 어, 늘려나가는데, 그 엠알아이가 엄청난 눈부신 발전하면서 우리가 이런 아날로그 스핀을 어떻게 컨트롤하는지에 대해서 기술이 엄청나게 발전합니다.
네.
심지어는 처음에 이제 엠알아이를 누가 이렇게 발명한 사람이 patent를 했을 때 법, 그 lawyer들이 이거 절대 안 된다, 절대 실효성이 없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그게 이제 기술적인 한계를 사람들이 많이 극복하면서 아날로그 컨트롤을 굉장히 잘하게 됐거든요.
네.
그래서 이 양자 컴퓨터도 지금 생각해 보면 엔엠알에서 쓰는 컨트롤 테크닉 같은 거를 활용을 해서 그 오류를 굉장히 많이 줄여줄 수 있는 그런 기술적인 가능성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오류를 우리가 충분히 줄여서 이거 할 수 있는 계산이 많이 커지면 제가 보기엔 RISC era에서도 어, 고전적으로 할 수 없는 문제를 풀 수 있는 가능성이 제가 보기엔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게 상용화의 답이 될지 안 될지는 아직 모르겠지만 그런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그쪽에서도 아직 연구를 할 일이 많이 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저도 엠알아이 찍어본 경험이 있는데 그때 제 상태가 그런 양자 결맞음의 상태였는지는 얘기해 주시니까 지금 알게 되네요.
예, 맞습니다. 예, <laughs> 예,
예. 그럼 또 하나 궁금한 것은 지금 AI 세상에서 이 양자 기술이 한 이십 년 전 정도 선배라고 한 AI 기술과 이렇게 융합이 됐을 때 어떤 시너지를 낼 수 있을지도 궁금한데요.
예.
예.
아, 그 에이아이의 그 함의에 대해서 좀 고민을 많이 해본 적이 있어요. 우리가 사람을 보면, 예, 이 팀장님 보면은 틀림없이 제가 보기에 책을 십억 권을 읽으셨을 것 같지는 않거든요.
네. 네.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어, 어떤 사람은 십억 권을 읽을 시간이 사람의 인생이 없잖아요.
있을까요? 네. 네.
그러니까 그거 우리는 그거보다 훨씬 적은 정보를 가지고 우리의 뇌는 트레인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몸이 소모하는 에너지를 보면 몸이 소모하는 게 백 와트 정도 돼요. 몸이. 그 다음에 brain이 소모하, 소모, 소모하는 에너지가 한 삼십오 와트에서 사십 와트 정도 됩니다.
네.
그러니까 그거를 뭐 우리가 에이아이에 들어가는 어, 에너지랑 비교를 해보면 뭐 정말 세 발의 피 정도인 건데도 이 사람은 거기에 필적하는 어, 지능을 가질 수가 있거든요.
음.
우리가 지금 굉장히 brute force로 굉장히 모델을 트레이닝을 많이 해서 successful하게 에이아이를 만들긴 했지만 어, 이게 에이아이의 유일한 기술적인 대안은 아닐 수 있다는 그 존재 증명이 있는 거예요.
음. 네.
왜냐하면 사람은 그보다 훨씬 더 효율적으로, 훨씬 더 적은 데이터를 가지고 훨씬 더 적은 에너지를 써가지고 트레이닝 하거든요. 그 얘기는 어, 지금 우리가 굉장히 성공적인 AI 말고도 훨씬 더 효율적인 에이아이들을 개발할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 그게 가능할 것 같아요.
네.
이제 그런 데서 양자 모델을 활용할 수 있는지 그런 데 대한 저희가 고민 많이 합니다. 그리고 어, language 같은 경우는 large language model이 잘 되는 게 역으로 보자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삼십 년 동안 디지털 데이터를 엄청나게 축적을 해가지고 인제 쓸모있는 에이아이가 나왔는데 우리가 사실 사람이 학습하는 거 보면 그렇게 데이터가 많은, 많지 않은 분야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네.
예를 들어서 뭐 우리가 엠알아이 얘기했는데 엠알아이 이미지를 누군가 해독을 해야 되는데 그건 에이아이가 잘 못합니다.
네, 예, 예.
왜냐면 데이터가 뭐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어. 음.
엠알아이 분석을 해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안 아프고 어떤 사람들은 아픈데 이게 안 아픈 데이터가 훨씬 더 많아요.
네.
특히 희귀병 이런 거는 정말 아픈 데이터는 진짜 몇 개 안, 안 되거든요.
어, 예.
그런 상황에서는 에이아이가 무용지물입니다. 왜냐하면 패턴을 recognize 할 수 있을 만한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어.
근데 그런 데서도 엄청나게 유용한 애플리케이션이 나올 수 있는데 지금 기존의 AI 모델들은 그런 걸 잘 못하는 거죠.
음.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새로운 AI 모델을 만든다든지 아니면 양자 컴퓨팅이 또 가지고 있는 그런 아까 얘기한 초능력을 잘 활용해서 에너지와 데이터의 효율적인 그런 에이아이를 만들 수 있을지 그런 것들이 지금 어 정답은 아직 모르겠지만은 충분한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냥 뭔가 이 기후 위기의 시대에서 탄소 발자국도 줄여주고 좀 더 효율적인 에이아이를 돕는 역할을 해줬으면 하는 바람도 있네요.
맞습니다. <laughs> 예. 예.
지금 한국에 오셨고 미국에서 활동을 하고 계시는 입장에서 한국의 상황이 조금 더 객관적으로 보이실 수도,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양자 컴퓨터의 이 성숙하진 않았지만 어쨌든 생태계가 어느 정도가 있다면 그 양자 컴퓨터도 그런 미중 패권 정-, 경쟁이란 큰 틀의 일부로 이렇게 양강 구도의 구도인지 아니면 다른 이렇게 이 세계 지도를 펼쳐놨을 때 이런 구도가 어떻게 되는지 좀 궁금합니다. 예.
예. 어, 제 생각에는 지금 현재로서는 어, 이게 결국은 이런 과학이라든지 새로운 아이디어를 서포트하는 것도 경제 규모, 국력 이런 거에 비례하기 때문에 어, 지금은 미국, 미중 양궁, 양강 구도로 보는 게 맞습니다.
네.
거기서 한 가지 중요한 거는 반도체도 이제 그런 경쟁의 그, 그 굉장히 전략적인 어, 그 기술로 많이 어, 접점이 되고 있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반도체 강국이에요. 반도체 뭐 그, 그 에이아이에서도 이제 뭐 요즘 소위 말하는 그 에이치비엠, 그 High Bandwidth Memory 이런 것들의 핵심적인 소자들을 갖고 있는 어, 기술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걸 갖고 있으면 서로 자기 팀에 오라고 막 꼬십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laughs> 근데 아무것도 없으면 신경을 안 써요.
네. 네.
<laughs> 그런 측면에서 이게 이런 이 강대국 사이에 이런 좀 경쟁 구도가 많이 어, 진행이 될 때는 뭔가 중요한 요소를 어, 갖고 있는 것이 제가 보기에는 그 레버리지를 많이 키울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네. 네.
그런 측면에서 이 국내에서도 양자 연구 투자가 조금 늦게 시작하긴 했지만 어, 지난 한 오, 육 년 동안 어, 국내에서도 투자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고 정책적으로도 많이 서포트를 하고 있고 어, 그리고 앞으로도 그런 것들이 굉장히 그 꾸준하게 어, 꾸준하게 장기적으로 그런 투자와 이 어, 전략을 가져가는 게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정말 중요한 서플라이 체인이라든지 미래 구도라든지 미래 opportunity는 아직 어, 결판이 나지 않았기 때문에 그쪽에서 이제 좀 혁신적인 아이디어로 큰 도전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어, 큰 기회를 만들 수 있는 기회는 충분히 많이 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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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아까 제가 그 팀을 짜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이게 기초연구에서 commercialization까지 이 기간이 많이 짧아졌기 때문에 서로 다른 분야의 연구를 하시고 하고 계신 분들을 모아서 어, 이분들이 어, 조금 더 큰 그림을 그려가지고 같이 협업을 할 수 있는 그런 프레임워크들이 좀 많이 필요한데, 이제 한국의 기존의 그 과학 연구를 서포트하는 시스템은 그렇게 되지 않아요.
네.
내가 이 사람이랑 의기투합을 해가지고 어, 새로운 걸 배우고 새로운 걸 개척해서 같이 뭐를 이렇게 하는 이런 collaborative한 프로젝트가 앞으로는 굉장히 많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음. 앞으로 이 부분을 한국이 잘 챙길, 챙겨보면 좋겠네요.
예.
네, 지금 말씀해주신 대로 한국은 어쩔 수 없는 추격자 신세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혹시 이런 양자 파트너국으로서 아니면 그 파트너의 기업을 갖는 국가로서 매력이 있다면 그 틈새 시장이나 개척 가능한 부분이 어디에서 발생을 할까요?
예, 사실 제가 이 질문을 좀 비판을 하고 싶은데, 우리가 왜 꼭 추적자여야 된다라는 결론을 내리셨는지.
네. 네. 아, 정말요? <laughs> 네. 아.
어, 그게 왜냐하면 추적자라는 거는 사람들이 미래의 trajectory를 알고 있고 그, 그 trajectory에 앞서가는 사람들이 있고 우리가 그 뒤처져 있다.
네. 네.
여기선 추적자가 되는데, 물론 지금, 지금의 trajectory는 있습니다.
네.
뭐 십 년 전에, 뭐 미국은 삼십 년 전에 투자를 시작했고, 뭐 창업 환경도 십 년, 십몇 년 전에 시작해서 물론 이 current trajectory가 가고 있는데, 인텔이라든지 애플이라든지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것들의 trajectory는 아직 define 되지 않았거든요. 거기는 아무도 안 하고 있는 건데 왜 거기에 들어가서 우리가 그걸 먼저 개척할 생각을 못 하느냐.
음. 네. 음.
창의적인 생각으로 인텔이나 애플이나 마이크로소프트가 나올 수 있는 그 차세대 기술을 어떻게 define 해야 될지를 고민하는 사람들이 만약에 나온다면은 거기서는 우리가 충분히 앞서갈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렇군요. 역시 제가 허를 찔린 것 같습니다. 그 결정론적 세계관에 제가 너무 빠져, 빠진 질문을 드린 것 같네요.
<laughs> 예.
그런 불확실성이 큰 상황에서 개척자가 아, 뭐 될 수 없다는 보장이 없으니까 한국도 새로운 분야를 열심히 개척하면은 기회가 올 것 같은, 네, 기대가 생기네요.
개척해야만 기회가 옵니다.
아, 그렇군요.
<laughs>
<laughs> 지금 또 이 부 시간이 후루룩 지나갔습니다. 어, 말씀해 주신 걸 보니까 자연스럽게 삼 부 내용이 이제 맛보기로 여러분이 경험을 하셨을 것 같은데, 어, 창업을 하든 뭐 학교에 계시든 뭐 원천 기술부터 창업까지 연결되는 게 굉장히 짧은 시간에 가능하니까 지금 교육에 있어서 뭐 학계나 산업계 구분이 어쩌면 모, 뭐 무의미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여기에 대한 자세한 얘기를 삼 부에서 이어서 나눠보겠습니다. 이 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네.